안녕하세요. 오늘은 일 학년 일 학기 기본 과정 이 단원 정수와 유리수 단원평가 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보기 중 양의 부호 또는 음의 부호를 사용해서 나타낸 것으로 옳은 것만을 골라주세요 라고 했네요. 첫 번째, 사십 퍼센트 인하, 내렸어요. 따라서 부호가 틀렸죠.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라고 써줘야 맞고요. 해저, 해수면 기준으로 밑으로 백 미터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백 미터 맞습니다. 오천 원 이익이에요 라고 하면 플러스 오천 원 맞고요. 득점이면 일 점을 얻은 거니까 마이너스 일 점이 아니라 플러스 일 점이라고 해야 맞겠네요. 따라서 옳은 것만 골라주면 니은, 디귿이 정답입니다. 다음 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골라라. 정수는 몇 개냐? 아가들, 정수는 딱딱 떨어지는 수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자연수와 똑같은 양의 정수, 자연수 앞에 마이너스 부호를 붙인 음의 정수, 그리고 영까지 있다라고 했어요. 그럼 니은이 바로 정수고요. 마이너스 삼분의 십팔을 약분하면 마이너스 육이기 때문에 이 친구도 정수고요. 영도 정수고 마이너스 이도 정수가 되면서 정수는 모두 네 개가 맞습니다. 그리고 보기에 있는 수들 모두 유리수기 때문에 유리수는 여섯 개가 될 것이고요. 양수라는 건 플러스 부호를 갖고 있는 수기 때문에 니은하고 디귿이 양수 두 개 맞습니다. 음수는 마이너스를 가지고 있는 기역, 리을, 비읍 세 개 맞고요. 정수가 아닌 유리수, 아까 정수 네 개라고 했잖아요. 그 네 개를 뺀 나머지니까 두 개가 되겠네요. 질문이 옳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과 오 번입니다. 다음 보기 중 옳지 않은 것만을 골라주세요. 영과 일 사이에는 이분의 일도 있고 삼분의 일도 있고 삼분의 이도 있고 사분의 일, 사분의 삼 엄청 많은 유리수들이 존재합니다. 따라서 영과 일 사이에 유리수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틀렸습니다. 모든 정수는 유리수다, 맞는 말이고요. 유리수는 양의 유리수와 음의 유리수 그리고 영으로 이루어져 있죠. 따라서 디귿은 틀린 말.
분자가 정수고 분모가 영이 아닌 정수인 분수로 표현할 수 있는 수를 유리수라고 한다. 얘가 바로 유리수의 정의였습니다. 맞는 말이고요. 미음, 두 개의 유리수 사이에는 늘 또 다른 유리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미음도 맞는 말이죠. 따라서 옳지 않은 것만을 골라주면 기역 디귿 이 번입니다. 수직선 위에서, 그럼 수직선을 그려볼까요? 수직선 위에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있고 삼분의 이가 있어요. 근데 얘네 둘 사이의 거리를 물었습니다. 아가들, 얘네 둘 사이의 거리 어떻게 구해요? 큰 수 빼기 작은 수. 큰 수 빼기 작은 수를 해주면 삼분의 육이니까 이가 되겠네요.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이고요. 두 번째, 그럼 이라는 거리를 반씩 똑같이 나눠 갖는 요 점이 있을 거란 말이죠. 이라는 거리를 반으로 나누면 거리가 일, 일 나눠질 거 아니야. 그럼 여러분한테 이 점이 누굴까요? 라고 물어보면 푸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마이너스 사분의 삼에서 오른쪽으로 일만큼 가면 있는 점이에요 라고 말할 수도 있고요. 삼분의 이에서 왼쪽으로 일만큼 가면 있는 수예요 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우리는 오늘 기준을 마이너스 삼분의 사로 잡고 가볼게요. 마이너스 삼분의 사에서 오른쪽으로 플러스 일만큼 가면 있는 수입니다. 통분을 해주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 더하기 플러스 삼분의 삼이 되기 때문에 가운데 있는 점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겠네요. 오 번 볼게요. 절대값이 오인 음수. 아가들, 절대값이 어떤 수에 절대값이 오가 된대요. 그럼 A가 될 수 있는 수는 오도 있고 마이너스 오도 있는데 음수야 라고 했으니까 A는 마이너스 오였을 거예요. 그리고 마이너스 육의 절대값을 B라고 하겠대요. 마이너스 육의 절대값이 얼마죠, 아가들? 육이죠. 따라서 B는 육입니다. A는 마이너스 오, B는 육이다. 육 번 다음 중 아래 수직선이 나타내는 덧셈식을 구해라. 원점에서 출발하는 화살표가 두 개 있죠, 지금. 요렇게 가는 화살표 하나랑 요렇게 가는 화살표가 있는데 두 화살표 중에 이어달리기처럼 이어지는 화살표가 있어요. 누구예요? 요렇게 왔는데 이렇게 가잖아요. 그럼 이 둘이 덧셈식으로 연결돼야죠. 마이너스 삼, 오고 플러스 오를 가서 보라색이 결과입니다. 플러스 이가 됐어요. 정답은 사 번.
다음 과정에서 가부터 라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구하세요 라는 질문입니다. 우선 첫 번째 줄에서 두 번째 줄로 넘어올 때 어떤 변화가 생겼나 한번 볼게요. 요 중괄호 안에서 순서, 자리가 바뀌었네요. 따라서 얘는 덧셈에 대한 교환 법칙이고요. 두 번째 줄에서 세 번째 줄로 올 때는 괄호의 위치가 뒤쪽에서 앞쪽으로 바뀌었습니다. 무슨 법칙인가요? 덧셈에 대한 결합 법칙이죠. 이젠 연산이에요. 중괄호 안을 연산을 하면 마이너스 이 점 삼, 마이너스 사 점 칠, 마이너스 칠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칠과 플러스 일을 더하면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 팔 번은 단순 연산입니다. 덧셈 뺄셈을 할 때는요. 우선 뺄셈을 덧셈으로 고치고 뒤에 오는 수의 부호를 바꿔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덧셈 뺄셈 할 때는 통분을 해줘야겠죠. 통분도 하면서 부호도 같이 바꿔줄게요. 이, 삼, 사의 최소 공배수 십이 마이너스 십이분의 육 더하기 마이너스 십이분의 팔 덧셈으로 바꾸고 뒤에 부호 바꾸시고요. 십이분의 구가 됩니다. 어? 얘는 다 어때요? 싹 다 마이너스요. 왼쪽으로 가고 또 왼쪽으로 가고 또 왼쪽으로 갔기 때문에 한 번의 결과가 나오겠죠? 마이너스 십이분의 이십삼인가요? 어떤 수에, 어떤 수에 사분의 삼을 더했어야 되는데 잘못해서 마이너스 사분의 삼을 더했더니 그 결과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복잡한 수가 나오면 여러분 간단한 수로 생각하세요. 이 더하기 삼은 오예요. 지금 얘가 네모입니다. 이 네모 어떻게 찾아요? 오에서 삼을 빼면 되죠. 그대로 적용할게요. 요 네모를 찾는 방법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뺍니다. 뭐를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을요. 덧셈으로 바뀌고 뒤에 부호 바뀌면서 통분시킬게요. 마이너스 사분의 이 더하기 플러스 사분의 삼. 그럼 얘는 사분의 일이 되겠구나. 얘가 어떤 수라는 걸 이제 알았어요. 이제 바르게 계산만 해보겠습니다. 어떤 수 사분의 일에다가 사분의 삼을 더해주면 얼마가 된다? 일이 된다. A의 절대값이 오예요. 그럼 A가 될 수 있는 수는 뭐가 있냐? 오도 있고 마이너스 오도 있어요. B의 절대값이 팔이에요. 그럼 B가 될 수 있는 수는 팔도 있고 마이너스 팔도 있겠죠?
근데 여러분한테 A 빼기 B가 될 수 있는 값 중에 최대, 제일 큰 수를 찾으래요. 아가들, 얘가 커지려면 A가 커지고 B는 작아져야겠죠. 따라서 최대값은요, 가장 큰 A인 오에서 가장 작은 B인 마이너스 팔을 뺀 겁니다. 얘는 오 더하기 플러스 팔이니까 십삼. 최소가 되기 위해선 어때야 돼요? A가 가장 작고 B는 가장 커져야겠죠. 따라서 최소값은 가장 작은 A인 마이너스 오에서 가장 큰 B인 팔을 뺍니다. 마이너스 십삼. 지금 large M에서 small m을 빼세요 라고 했고요. 덧셈으로 바뀌면 정답은 이십육. 다음 그림에서 각 줄에 놓인 세 수의 합이 모두 같도록이라고 했으니까 완벽한 줄을 먼저 덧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점 구 더하기 마이너스 십삼 점 삼 더하기 마이너스 오 점 팔을 하세요. 덧셈에는 교환법칙, 결합법칙이 성립을 하기 때문에 우리 괄호를 이용해서 뒤쪽에 있는 수를 먼저 연산할게요. 그럼 얘는 칠 점 구 더하기 마이너스 십구 점 일이 될 겁니다. 이 연산하면 얼마 될까요? 마이너스 십일 점 이가 되겠네요. 따라서 나머지 줄에 있는 수들의 합 역시도 마이너스 십일 점 이가 나와줘야 됩니다. 가로줄 한번 가볼게요. A 빼고 둘이 먼저 덧셈을 해주게 되면 마이너스 삼 점 칠 더하기 A가 마이너스 십일 점 이가 돼야 되네요. 그럼 얘도 간단하게 생각해보세요, 아가들. 오 더하기 육은 십일이잖아. 그럼 여기 있는 육 어떻게 찾아요? 얘 빼기 얘 하면 되죠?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십일 점 이 빼기 마이너스 삼 점 칠을 하면 됩니다. 덧셈으로 바뀔 거고요. 이 결과는 마이너스 몇 나옵니까? 칠 점 오 나오나요? 마지막 오른쪽에 있는 줄 한번 덧셈 해볼게요. 우선 칠 점 구와 이 점 일을 더하게 되면 십이 되겠죠? 십 더하기 b가 얼마 나와줘야 돼요? 마이너스 십일 점 이 나와줘야 돼요. 그럼 방금 이 식을 봐봐요. B 어떻게 찾아야 돼요? B는 마이너스 십일 점 이 빼기 십으로 찾겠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십일 점 이가 됩니다. 십이 번의 출제 의도는 단순 연산이 아니었어요. 규칙성을 갖고 여러분이 빠르게 연산을 할 수 있느냐를 보고 싶었던 거거든요. 우선 분자만 한번 볼게요. 분자가 일부터 이, 삼, 사 해서 어디까지? 십오까지요. 그럼 아가들 이 괄호 요 숫자가 몇 개 나온다는 얘기냐면 일부터 십오까지니까 열다섯 번 등장을 하거든요. 한 개, 두 개, 세 개 이런 식으로 세나가면 열다섯 개가 나와요. 즉 마이너스가 열다섯 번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곱셈을 했을 때 마이너스가 열다섯 번 나오면 결과는 마이너스가 나와요. 그리고 분자 분모의 약분이 되겠죠. 요렇게 약분을 쭉쭉 해나가다 보면 십오는 사라질 거고 분모에선 십육이 남고 분자에선 일이 남음으로 결과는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이 됩니다. 십삼 번 다음 계산 과정에서 가부터 마까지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을 구해라 라고 했어요. 우선 첫 번째 줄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줄에서 두 번째 줄로 넘어올 때 어떤 일이 생겼나 봤더니요. 어? 여기 있던 플러스 사가 앞으로 왔네요. 그럼 이 자리엔 뭐가 들어갔겠어요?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들어가면서 자리가 바뀌었어요. 곱셈에 대한 교환 법칙. 두 번째 줄에서 세 번째 줄로 넘어올 때 볼까요? 없었던 중괄호가 생겨버리죠. 무슨 법칙입니까? 결합 법칙. 그럼 괄호를 먼저 계산하겠다라는 거니까 괄호 연산을 해주게 되면 얼마가 돼요? 사분의 삼이 되나요? 플러스 사와 사분의 삼을 곱하면 삼이 됩니다. 항상 거듭 제곱이 일 번이라고 했으니까 삼을 제곱하면 구가 되고요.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 나눗셈은 곱하기로 바꾸고 역수를 취해줄게요. 우선 세수의 곱셈인데 마이너스가 두 개, 짝수만 나왔기 때문에 결과는 플러스가 될 거고요. 자, 구는 분모에 일을 숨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약분을 합니다. 이하고 사하고 약분하면 이, 삼으로 약분하면 오가 되면서 분모는 오가 될 거고 분자는 십팔이 되겠네요. 정답은 오분의 십팔. 십오 번이요. 네 수 중에서 세 개를 뽑아서 곱한 수 중 가장 큰 수를 만들고 싶어요. 아가들, 수가 가장 커지기 위해서는요, 결과물이 양수가 돼야 돼요. 양수가 되려면 음수를 짝수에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꼭 넣어야 되는 수는 마이너스 팔분의 삼과 마이너스 십입니다. 그리고 결과가 커지려면 양수인 육분의 일과 십분의 일 중에 절대값이 더 큰 수를 넣어줘야 되거든요. 누가 절대값이 더 커요? 육분의 일이죠. 이게 바로 뭐다? 가장 큰 수예요.
가장 작아지려면 결과가 음수가 돼야 돼요. 그러면 음수는 홀수개 넣어야 되니까 일단 양수인 육분의 일과 십분의 일을 고정으로 넣고 음수 두 개 중에 하나를 넣을 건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작다는 건 가장 왼쪽, 왼쪽으로 갈수록 작아지는 거거든요. 그럼 원점으로부터 멀리 가는 음수니까 절대값이 커져야 돼요. 음수 중에 절대값이 더 큰 누굴 가져와야 돼요? 마이너스 십이를 가져와야겠죠. 그래서 얘가 가장 작아집니다. 한번 곱해볼게요. 가장 큰 수. 결과는 일단 마마뿔 될 거고요. 약분을 해주면 사분의 삼 나오네요. 가장 작은 수 연산해볼까요? 가장 작은 수는 일단 결과 마이너스 될 거고요. 육, 이, 십이, 오, 일은 오, 오분의 일 나오네요. 근데 얘네 둘의 합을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플러스 사분의 삼 더하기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고요. 통분하겠습니다. 이십으로 이십분의 십오 더하기 마이너스 이십분의 사요. 얼마 됩니까? 이십분의 십일 되니까 정답은 오 번. 십육 번 문제도 그냥 연산으로 푼 친구들이 있었는데 제가 분명히 분배 법칙을 이용하세요 라는 조건을 걸었습니다. 지금 앞과 뒤에 뭐가 똑같이 분배됐나 봤더니 삼십이 점 일이 분배됐어요. 그럼 다시 묶어주시면 되죠. 십이 더하기 팔에다가 곱하기 삼십이 점 일을 하면 요 결과물이 나옵니다 라는 거고요. 덧셈 먼저 해주시면 이십 곱하기 삼십이 점 일입니다. 얘는요, 쪼개도 돼요. 이 곱하기 십 곱하기 삼십이 점 일로. 그럼 곱셈은 교환 결합이 성립을 하기 때문에 얘네들 먼저 하면 이 곱하기 삼백이십일이고요. 두 배 하니까 육백사십이가 정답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주사위에서 마주보는 면에 있는 두 수의 곱이 일이다. 아가들, 이거 무슨 말인지 알아요? 곱해서 일이 되는 두 수는 역수관계예요. 아, 마주보는 면에는 주어진 수의 역수가 써있구나. 그럼 마이너스 삼이랑 맞은편엔 누가 있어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있어요. 구분의 이의 맞은편엔 누가 있죠? 이분의 구가 있어요. 이분의 일의 맞은편엔 이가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세면에 있는 수들이 바로 얘네들이란 말이야. 얘네들의 뭘 구해라? 곱을 구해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곱하기 플러스 이분의 구 곱하기 플러스 이가 되면서 음수가 한 개, 홀수개니까 결과의 부호는 일단 마이너스일 거고요. 약분해 볼게요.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삼이 정답입니다.
십팔 번. 어떤 유리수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나눴어야 되는데 잘못해서 더했어요. 어떤 수에다가 잘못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더했더니 그 결과가 오분의 육이 됐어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간단한 수로 생각하세요. 삼 더하기 사는 칠이잖아요. 여기 있는 삼은 어떻게 찾죠? 칠 빼기 사를 하면 되는구나. 그럼 네모를 찾기 위해서는 오분의 육 빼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해야지. 덧셈으로 바꾸면서 뒤에 부호 같이 바꿀 거고요. 통분할게요. 십분의 십이 더하기 플러스 십분의 오. 아, 네모가 바로 십분의 십칠이었네요. 바르게 계산을 또 해라 라고 했으니까 다시 연산을 해야겠죠. 어떤 수 십분의 십칠을 뭐 했어야 돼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나눴어야 돼요. 그럼 얘는 십분의 십칠 곱하기 역수가 되면서 결과는 마이너스 오분의 십칠이 되겠네요. 세 유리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A 곱하기 B가 양수다. 요거 무슨 뜻이에요? A랑 B의 부호가 따로따로 뭔지는 모르겠지만 둘의 부호가 같았다라는 거죠. 그 다음 B를 C로 나눴는데 음수예요. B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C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알 수 없지만요. 둘의 부호는 반대였어요. 그럼 결론적으로는 A랑 B는 같은 부호고 C 혼자 반대 부호인 상황인데 B가 C보다 작대요. 어머, 그럼 결론이 나왔죠. B는 음수예요. 그럼 A도 음수입니다. C는 반대부호 양수가 될 거고요. 애기들 요거 하나 알아두세요. 이번 시험 때 요렇게 쓴 친구들 많더라고요. A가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C가 플러스라고 쓰는 친구들이 꽤 있던데 이제부터는 요렇게 쓰지 않도록 할게요. A가 영보다 작고요. B가 영보다 작고 C는 영보다 크다라는 부등호를 활용해서 답을 써주셔야 합니다. 드디어 마지막 문제입니다. 정수와 유리수의 혼합계산 파트고요. 여러분 계산은 틀리시면 안 돼요. 뭔가 여러분에게 특별한 사고력을 요하는 문제가 아니라 그냥 단순 연산이기 때문에 이거는 꾸준한 연습만 하셔도 틀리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연산을 할 때 자꾸 틀리시는 분들은 풀이를 좀 꼼꼼하게 안 쓴다는 공통점이 있어요. 중간에 암산을 한다든지 아니면 풀이를 여기저기 쓰는 잘못된 습관들이 많이 보이는데 꼭 제가 쓰는 것처럼 한 줄 한 줄 한 줄 풀이를 이어나가면서 쓰는 연습을 해주셔야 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우선 거듭제곱이 보이니까 거듭제곱을 제일 먼저 해결해야겠죠. 나머지는 그대로 쓰는 거예요. 칠 마이너스 중괄호 열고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 육십사분의 일이고요. 나눗셈은 곱셈으로 바꾸면서 역수 취해줄게요. 플러스 이 괄호 닫고 곱하기 오분의 사. 그 다음 어디 할 차례예요? 괄호 안에서도 곱셈 먼저 일어나야겠죠? 따라서 얘는 칠 빼기 마이너스 육십사분의 일과 마이너스 십육을 곱하면 플러스가 될 거고 사분의 일인가요? 더하기 이 곱하기 오분의 사는 칠 빼기, 자, 중괄호 계산해보면 얼마 나와요? 사분의 구 나오죠? 곱하기 오분의 사고요. 뺄셈과 곱셈 중에서는 곱셈이 먼저 일어나는 거죠. 칠 마이너스 약분하니까 오분의 구. 따라서 얘는 오분의 삼십오 마이너스 오분의 구니까 정답 얼마다? 오분의 이십육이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꼭 헷갈렸던 문제, 본인이 틀렸던 문제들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자기 걸로 완벽하게 숙지하시고요. 곧 월말 평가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봤던 일 단원 단원평가, 그리고 이번에 진행한 이 단원 단원평가, 그리고 교재에 있는 오답들 복습하시면서 평가 준비 잘 마무리하시길 바랄게요. 안녕.